그래서 아내분도 둘째 아이를 조금 뜻하지 않게 유산을 하게 되셨습니다.
아유, 아내분이 충격이 엄청 크셨겠어요.
음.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내분이 한동안 좀 우울증, 뭐 수면 부족, 뭐 이런 걸로 많이 괴로워하셨고, 근데 이제 남편분이 뭐 이제 뭐 친구들이든 뭐 직장일이든 어떻게 유흥업소에 좀 이렇게 몇 번 왔다 갔다 하셨나 봐요.
음. 네, 사랑학개론 MC 정애연입니다. 오늘은 법률사무소 지우, 김지우 변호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말씀해 주실 사건은 담배와 관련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오늘은 이제 담배로 인한 이혼 사건을 준비를 좀 해봤는데요.
네.
이제 이십 대 때 만나서 연애 결혼을 한 부부가 등장합니다.
네.
이제 한 뭐 파티 같은 이제 지인들 모임에서 만나게 됐어요. 만나게 됐는데 이제 흡연자분들은 가끔 나와서 이제 담배 피는 시간을 갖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남자분이 먼저 나와서 담배를 피고 있는데 이제 여자분도 흡연자였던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여자분도 나오고 이제 둘이 담배 피는 그 한 뭐 오 분, 십 분간에 좀 이렇게 얘기가 되고 어, 이 사람 꽤 괜찮네? 뭐 이렇게 해서 연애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음.
음, 지금까지는 굉장히 잘 맞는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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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흡연도 같이 할 수 있고, 그리고 뭐 취향도 같은 것 같고, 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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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결혼까지 결과적으로 골인을 했는데요.
네.
근데 준비하면서부터 조금 갈등이 있긴 했어요. 이제 왜냐면 여자분은 아이를 좀 빨리 갖고 싶어 하는 예, 스타일이었는데 남자분이 그래도 여자분이 어, 이 내 사람이다라고 생각했나 봐요.
음.
그래서 어, 결혼하자.
네.
나랑 결혼하자.
음. 음.
이렇게 했더니 그러면 담배를 끊자.
음.
이렇게 제안을 한 거예요. 네가 담배 끊으면 나 결혼할게. 이런 식으로 제안을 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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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어떻게 보면은 뭐 건강도 챙기는 거고 요즘에 금연이 약간 대세가 되어가고 있으니까.
그것도 뭐 아기를 갖기 위해서 노력일 수도 있는 거고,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좀 나도 할 건데 너도 같이 하자 뭐 이런 취지였던 것 같아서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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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남자분은 이제 조금 자신이 없긴 했지만 금연이 이게 굉장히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자신이 없었지만 여자분을 굉장히 많이 사랑했기 때문에 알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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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내가 담배를 끊겠다.
음.
약속을 한 거죠.
네.
약속을 하고 이제 결혼하고 나서 얼마 뒤에 이제 아내분이 임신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리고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아이를 위해서 금연도 했어야 됐고 근데 이제 남편분은 이게 자기가 임신을 한 건 아니니까 담배를 참기가 되게 많이 힘드셨던 모양이에요.
어, 네. 음,
그래서 아내 몰래 그리고 또 이제 아이 낳은 후에도 이제 뭐 집 안이나 뭐 집 밖이나 이렇게 조금 조절이 안 되는 상태로 좀 담배를 피시고 이제 여러 흔적을 조금 남겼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네. 그걸 또 아내분한테 들키게 된 거죠.
음.
네.
근데 아이가 있는 집안에서 담배를 피운다는 건 조금 잘못된 행동이긴 했는데, 근데 진짜 담배 끊기 정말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음.
담배는 끊는 게 아니라 참는 거라 그러더라고요.
음. 아, 그 쭉 그냥 계속.
쭉 그냥 십 년 만약에 끊었다 그러면 십 년을 참은 거고, 한 번 또 이렇게 손을 대게 되면 그거는 이제 그러니까 못 찾는다 그러더라고요.
아, 아, 그렇구나.
주변 사람들이 얘기 들어보면.
그러니까 이제 나라에서도 막 도와준다고 전화하라 막 이렇게 하나 봐요. 그래서 아내가 막 추궁을 해서 남편이 이제 다시 한번 이제 그래, 내가 담배 안 필게.
네네.
약속 깨서 미안해. 너는 잘 지키고 있는데 내가 약속 어겨서 너무 미안해. 정말 약속 지킬게. 이렇게 다시 한번 약속을 하게 됩니다.
네. 네네.
네, 그로부터 얼마 후에 이제 아내분이 둘째 아이를 임신을 하시게 됐는데요. 좀 이제 여러 사유로 이제 유산하시는 분들이 이제 생기시잖아요. 그래서 아내분도 둘째 아이를 조금 뜻하지 않게 유산을 하게 되셨습니다.
아유, 아내분이 충격이 엄청 크셨겠어요.
음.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내분이 한동안 좀 우울증, 뭐 수면 부족, 뭐 이런 걸로 많이 괴로워하셨고, 근데 이제 남편분이 뭐 이제 뭐 친구들이든 뭐 직장일이든 어떻게 유흥업소에 좀 이렇게 몇 번 왔다 갔다 하셨나 봐요.
음.
그래서 그거를 이제 왜 막 이렇게 라이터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그런 걸 통해서 알게 돼서, 근데 이게 유흥업소 생각하면 딱 자연스럽게 어? 바람 폈나? 이런 생각이 또 들 수 있잖아요. 또 우울증도 있으시고 이러니까.
네. 네네.
그래서 외도를 의심하면서 좀 남편분하고 크게 좀 다투게 되셨습니다.
실제로 그럼 남편분께서 외도를 하신 건가요?
그러니까 저희가 보는 사실로는 남편이 유흥업소에 출입한 거는 사실이었는데 사실 뭐 외도를 정확히 했다 여기까지는 아내분이 증거 확보는 조금 하지는 못하셨어요.
네.
예, 뭐 어디 모텔을 갔다거나 뭐 어떤 카톡이 있었다거나 이런 거는 아니었기 때문에.
음. 네네.
근데 남편분이 이제 아내가 계속 의심을 하고 추궁을 하고 이러니까 못 견딘 거죠.
음.
근데 흡연자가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 제일 쉬운 거는 사실 다시 흡연으로 돌아가는 걸 테니까 다시 흡연자가 더한 흡연자가 되셨던 거죠.
그쵸, 그쵸.
더 많이 피고.
네. 음, 음.
그래서 결국에 아내분이 이혼 청구를 하게 됩니다. 네.
그럼 처음부터 변호사님을 선임하셔서 어, 그, 진행을 한 걸까요?
아, 아니요. 모두가 이게 처음부터 변호사한테 오지는 않는 경우도 있어요. 이제 본인들이 협의가 된다면 협의이혼이라는 방법도 우리나라에서 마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분들도 처음에는 협의이혼으로 이혼을 시도하셨습니다.
네. 음, 음. 네.
근데 이제 어린 자녀가 한 명 있다 보니까 이제 삼 개월이라는 숙려 기간을 이제 버텨야 되는데 사실 저도 진행을 해보면 그 기간에 못 버티고 오시는 분들이 사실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음. 음. 아, 중간에 삼 개월 기다릴 수 없다?
네. 네, 기다릴 수 없다도 되고 지났는데 그 같이 가야 되거든요, 출석일에.
네.
그러니까 자녀가 있던 없던 뭐 숙려 기간이 한 달이던 세 달이던 딱 끝나면 같이 가야 되는데 뭐 누가 안 나가 버린다거나 뭔가 항상 핀트가 나가는 일들이 생기더라고요.
음, 음, 음. 그쵸.
예.
네네네.
그래서 결국엔 아내분이 이제 변호사 통해서 소송을 제기하게 되셨던 거죠.
아, 그래서 결국 재판으로 이혼을 진행하게 된 거네요.
예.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혼 소송이 들어오면 판사님들께서 이렇게 좀 보세요. 이제 나이가 몇 살인지, 결혼한 지 얼마나 됐는지, 그리고 이 개선의 정이 있는지를 보시는 거죠.
어,
그래서 일단 부부 상담을 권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한 번 더 상담을 이제 전문적인 상담을 받아보고 이제 한번 결혼을 정말 이 이혼이 하고 싶어서 신청한 건지 한 번 더 생각해봐라 이런 취지인 것 같아요.
어, 음.
그래서 이 사건 경우에도 양측의 심리 상담을 권하셨습니다.
네네.
그래서 전문가가 이제 중재하는 상황에서 부부간의 상담을 받으면서 꽤 여러 번 받았어요.
음.
다섯 번 이상 받으신 것 같고, 이제 뭐 부부 관계가 조금씩 회복되는 것 같았는데요.
네. 음.
어느 날 아내가 이제 작은 방에 들어갔다가 이제 뭐 창가, 그리고 뭐 이제 옷에서 나는 냄새 이런 것들, 뭐 이제 뭐 흔적들 이런 걸 보면서 뭐 담배꽁초 이런 것도 좀 나오고 이러면서 이 모든 노력이 수포로 쫙 돌아가게 됩니다.
음.
네.
하, 결국엔 남편분께서 담배를 끊지 못하셨던 거네요.
네, 결국 참지 못하셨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배우님 말씀대로 참지 못했는데, 그래서 여자분이 이 담배꽁초를 보고 정말 크게 분노를 했죠.
네.
사실 아이도 있는데 이 너무 배려가 없는 행동이고, 그리고 지금 상황이 너랑 내가 심리 상담을 받고 있잖아.
음. 음.
내가 이렇게까지 노력하고 있는데 너는 그거를 무시해? 이런 약간 분노가 겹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집안이 정말 풍비박산이 난 거죠.
음.
이제 이전에 싸웠던 거랑 완전 레벨이 다르게 막 뭐 깨 부시고 난리도 난 거예요.
네네.
예.
어.
그래서 부부싸움도 엄청 크게 나고, 이제 별거까지 할 정도는 아니었지만 이제 아이도 있고 하니까. 근데 뭐 같이 밥을 먹는 것도 아니고 뭐 잠을 자는 것도 아니고 공동생활이라는 게 아예 없어져 버린 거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아이한테도 소홀할 수밖에 없는 좀 상황이 되고, 부모님들이 다 날이 서 있게 되니까.
네. 네.
그래서 판사님이 보셨을 때 이 사건은 뭐 부부 심리 상담을 여러 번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아, 이 사람들은 좀 회복하기가 어렵겠다라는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내분의 이혼 청구를 인용하게 된 사안입니다.
정말 제목 그대로, 어, <laughs> 담배가 뭐길래 <laughs> 라는 생각이 드는 사연입니다.
네.
네.
근데 이 사연을 제가 갖고 온 건 이혼의 주된 원인이 이제 담배라는 점에 굉장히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서 갖고 오게 됐어요.
음. 네. 음, 음.
왜냐면 담배라는 게 사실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잖아요. 그냥 어떻게 보면 기호식품의 하나고, 그냥 뭐 이게 담, 이 사건이 뭐 담배로 인해서 뭐 술이 뭐 폭력, 뭐 아동학대 이런 게 겹친 게 아니라 정말 이 담배로 인한 이슈로 이제 싸우게 됐던 거란 말이에요.
그쵸.
음.
네네.
이 사건을 제가 보면서 느낀 건, 겉으로 보이는 건 이제 담배라는 매개체가 원인일지언정 그 내면에 깔려있는 진짜 문제점은 약속을 이제 여러 번 해놓고도 이를 번복하는 것, 그리고 그 번복하는 행위 자체를 이게 별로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지금 우리 부부가 굉장히 심각한 상태에 와 있는데 그걸 인지하지 못하는 어떤 배우자 일방의 모습, 또 이쪽도 그걸 인용하지 못하는 좀 관용이 없는 모습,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개선의 여지가 없다, 이런 걸 발견하게 된 점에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비단 담배가 아니어도 향후에도 이제 어떤 소재든 유사한 사건은 발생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네. 부부간의 약속과 이를 현실적으로 지키려는 노력이 정말 중요한 것 같고, 남녀 사이에서 믿음이 깨지게 되면 관계도 저는 깨진다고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맞습니다. 음, 음. 아, 네네네.
그래서 오늘은 김지우 변호사님과 함께 담배가 뭐길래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 함께 나눠봤습니다. 다음 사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